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도 비대면 강의로 하기로 했죠. 그죠? 지난주 이어가지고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이어가지고 그 장부의 작성 파트 이제 실습 한번 해볼 거예요. 실습 해볼 건데 실습 1번이라고 돼 있는 거 먼저 실습 1번, 2번 결산 수정분개 이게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다 동떨어진 게 아닙니다. 네. 그 순서대로 무조건 하셔야 돼요. 복습하실 때도. 자, 실습 1번에 보시니까 거래 내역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거래 내역이 있죠. 그죠? 뭐 주식회사 부산의 2014년도 거래 내역이다. 자본금 5천만 원을 가지고 법인을 설립했다 하더라. 그러면 돈 5천만 원이 회사에 들어오겠죠. 뭐 현금 혹은 이제 보통예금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건데 뭐 현금이라고 합시다. 현금 5천만 원이라는 자산이 증가하니까 차변에 쓸 거예요. 그리고 자본금이라는 자본이 5천만 원만큼 증가하니까 대변에 쓸 거예요. 그러면 차변에 현금 5천만 원, 대변에 자본금 5천만 원 확인하고 갑시다. 자, 현금 5천만 원, 대변에 자본금 5천만 원 됐죠? 다시 돌아가서 자, 사무실 임차 보증금으로 2천만 원을 지급했다. 사무실 임차 보증금으로 2천만 원을 지급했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돈을 갖다 걸어 놓은 거죠. 그러면 나중에 임차 기간이 끝나면 돌려받을 거예요. 그죠? 앞으로 받을 돈이라고요. 이걸 자산으로 처리합니다. 자산으로. 임차 보증금이라는 자산이 2천만 원만큼 증가하기 때문에 차변에 갖다 쓸 거고요. 뭐 현금을 줬다고 볼게요. 현금을 줬으니까 대변에는 현금이라는 자산이 2천만 원만큼 감소할 거예요. 자, 임차보증금 2천만 원, 대변에는 현금 2천만 원. 됐죠? 자, 그 다음 사무실 임차료로 200만 원을 지급했다 됐죠? 요거는 월세네요. 월세. 월세 200만 원 줬다 그 얘기예요. 월세 200만 원. 그러면 뭐 지급 임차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 지금 어쨌든 간에 계정 과목은 뭐 둘째치고 비용, 월세, 임차료라는 비용이 200만 원 발생했어요. 비용이 발생했기 때문에 차변에다가 갖다 쓸 거고요. 대변에는 현금으로 줬다고 또 볼게요. 그럼 현금 200만 원이 나왔다. 일반적으로 이제 법인인 경우에는 통장에서 이제 계좌이체를 많이 하죠. 그죠? 그래서 이게 보통 예금이 이제 줄어드는데, 그럼 여기서는 보통 예금 이런 거 계좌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돈으로 줬다, 현금으로 줬다라고 가정을 하죠. 그러면 3번 무게 보면 지급 임차료라는 비용이 200만 원만큼 발생했고, 그리고 대변에는 현금이 200만 원만큼 감소하게 됐다. 자, 그 다음 비품 2천만 원을 현금 1천만 원과 미지급 100만 원, 현금 1천만 원과 미지급 1천만 원으로 구입했다 돼 있죠. 자, 이건 무슨 말인데, 비품 2천만 원짜리 살 건데 오늘 돈이 1천만 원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돈은 1천만 원 주고 나머지 1천만 원은 외상으로 했다 그 얘기예요. 그럼 외상으로 했으니까 외상 매입금이냐? 아니, 비품이기 때문에 외상매입금이라는 용어를 쓰면 안 돼요. 그죠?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은 매입채무라고 표현하고, 매입채무는 재고자산에 대해서만 외상거래를 했을 때 발생하는 계정과목이에요. 재고자산. 상품 매매 기업인 경우는 상품이 될 거고요. 그죠? 그리고 제조회사인 경우에는 제품 혹은 재공품 혹은 원재료 이런 것들이 재고자산이 될 거예요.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컴퓨터 판매하는 회사면 비품 2천만 원짜리 사왔대. 그럼 이건 컴퓨터랑은 관련이 없다고 보면, 비품 2천만 원짜리 사올 때 1,000만 원으로 외상거래를 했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비품이라는 자산이 2천만 원만큼 증가하기 때문에 차변에 비품 2천만 원 증가시키고요. 대변에는 현금이라는 자산이 1,000만 원만큼 감소하기 때문에 현금 1,000만 원 대변에 쓰고, 그리고 미지급금, 매입 채무랑 다릅니다. 영업활동 외의 외상거래를 했을 때는 미지급금, 반대는 미수금 이렇게 표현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장사할 때 외상거래를 다 못 받은 경우는 미수가 많아서 미수금이 많아서 미수금이 많아서 이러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잘못된 표현이에요. 매입 채무가 많다, 혹은 외상 매출 채권이 많다 이렇게 표현이 돼야지, 미수금이 많다라는 표현은 영업 외의 활동에서 발생된 외상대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미지급금이라는 부채를 대변에 1,000만 원만큼 증가시킬 거다. 그래서 분개를 끊으면 좌변에는 비품이라는 자산 2천만 원 증가하고 대변에는 현금이 1,000만 원 감소하고 미지급금이라는 부채가 1,000만 원만큼 증가하게 되고. 됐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은행에서 2천만 원을 차입해 왔대요. 돈을 빌려온 거예요. 그러면 차변에는 돈이 2천만 원만큼 증가할 거예요. 현금이. 대변에는 차입금이라는 부채가 2천만 원만큼 증가할 거예요. 자, 돈이 2천만 원 증가하고 대변에는 차입금이라는 부채가 2천만 원만큼 증가해요. 됐죠? 자, 그리고 괄호 7번에 상품 돼 있죠. 그죠? 상품 6천만 원을 현금 3천만 원과 외상 3천만 원으로 매입했다. 요게 매입 채무 외상 매입금이에요. 그럼 일단 6천만 원치 상품을 사왔으니까 상품이라는 재고자산이 6천만 원만큼 증가할 거예요. 차변에. 그죠? 대변에는 돈 3천 줬으니까 현금이라는 자산이 3천만 원만큼 감소하고 나머지 외상대금은 매입 채무 혹은 외상 매입금 이렇게 해도 돼요. 3천만 원만큼 부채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부채가 증가해 대변에 쓰겠죠.
상품 6천만 원이 들어왔다. 그죠? 현금이 3천만 원이 나왔고, 그리고 외상거래를 해서 외상매입금이 3천만 원만큼 부채가 증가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상품 4천만 원을 괄호 8번입니다. 현금 3천만 원과 외상대금 4천만 원에 매출했다. 자, 이거 처음에 언뜻 보면 이해가 안 될 거예요. 4천만 원을 3천만 원과 4천만 원을 매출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상품 4천만 원짜리 상품 4천만 원치 사온 게 있다고. 그걸 요번에 팔았는데 돈 3천만 원 받았고 외상 4천만 원으로 거래를 했다고. 즉 7천만 원을 팔았다는 얘기예요. 나는 4천만 원에 사왔는데 이걸 7천만 원에 팔았다고. 7천만 원 팔 때 현금으로 3천을 받았고 외상으로 4천 나중에 받기로 했다고. 이 거래는 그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보시면 좌변에 상품이라는 아니, 저기 대변에는 매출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매출이 7천만 원만큼 발생하게 됩니다. 돈 어떻게 받기로 했는데 돈은 3천만 원 현금으로 받기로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4천만 원만큼 외상으로 받기로 했어요. 됐죠? 됐습니다. 자, 그 밑에 분개. 그 밑에 분개는 뭔데? 자, 물건을 우리가 4천만 원짜리 물건을 사가지고 7천 원에 팔았잖아요. 7천만 원에 팔았잖아요. 그러면 7천만 원이라는 매출로 수익을 인식한다고. 그러면 그 수익에 대응되는 원가, 즉 비용을 인식해야 된다고. 그게 무슨 말입니까? 컴퓨터를 한 대에 70만 원에 떼왔는데 두 대를 떼왔어요. 그럼 140만 원치죠. 그죠? 70만 원짜리 컴퓨터 두 대 140만 원. 그걸 요번에 한 대를 100만 원을 받고 팔았어요. 그러면 한 대 판 거에 대한 매출이라는 수익은 100만 원. 그에 대응되는 원가는 얼마입니까? 140만 원입니까? 70만 원이죠. 당연한 소리죠. 왜? 한 대 판 매출인 수익이니까 원가도 한 대 판 원가만 대응을 시켜야지. 이걸 수익 비용 대응의 원칙 이렇게 표현합니다. 즉 관련되는 매출에 적정한 금액의 원가를 대응시켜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수익은 매출액, 그에 대응되는 원가는 매출 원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즉 매출액 7천에 대한 적정한 원가는 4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좌변의 매출 원가라는 비용의 발생으로 인식하는 거죠. 그럼 한번 보세요. 대변에는 매출이라는 수익, 좌변에는 매출원가라는 비용, 수익 7천, 비용 4천, 주머니에 남은 거 3천. 그런 식으로 이익을 집계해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대변에는 뭐라고 쓸 건데? 대변에는 상품이 4천만 원치만큼 없어졌겠죠. 팔렸으니까. 됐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 9번. 종업원에 대한 급여 1,000만 원을 지급했다 돼 있죠. 그죠? 종업원한테 월급 1,000만 원 줬나 봐요. 월급 1,000만 원. 그럼 차변에는 급여라는 인건비, 비용 계정을 갖다 쓴다고. 비용의 발생. 급여 1,000만 원 이렇게. 그럼 대변에는 돈으로 줬다고 볼게요. 현금이라는 자산이 1,000만 원만큼 감소됐을 거다. 자, 급여 1,000만 원, 현금 1,000만 원. 됐죠? 자, 마지막. 법인세 200만 원을 납부했다 됐죠? 법인세라는 세금을 납부한 거예요. 세금. 됐죠? 그래서 이 세금도 비용입니다. 비용. 그래서 법인세 비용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법인세 비용. 비용이 200만 원만큼 발생을 했다. 그리고 대변에는 현금으로 줬을 거니까 현금 200만 원. 법인세 비용 200만 원, 현금 200만 원. 됐죠? 자, 다음 볼게요. 네. 날씨가 이제 오늘 낮에 날씨가 아까 잠깐 나갔다 올 일이 있었는데 그 운전하는데 보니까 21도 찍더라고. 21도. 21도. 오전에. 그죠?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비가 주적주적 옵니다. 저도 막 너무 꿉꿉합니다. 습도가 엄청나요. 습도가. 근데 여러분들 뭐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전국적으로 산불이 엄청나죠. 그죠? 산불 난 영상들, 그 대피하는 영상들 보니까 무섭죠. 소름이 돋습니다. 지옥 같지 않아요? 그죠? 정말 무섭습니다. 이렇게 건조할 때는 참 주의해야 됩니다. 올 봄은 유난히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작년 봄에는 제 기억에 작년 봄에는 저희 동네 비가 참 많이 왔거든요. 비가 참 많이 와가지고 제가 왜 그걸 기억하냐면 봄 되면 건조하니까 물을 좀 많이 뿌려가지고 물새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인데 작년 봄에는 비가 얼마나 자주 왔는지 그 예년 물새의 반 정도밖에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와이프랑 와, 올해는 물새가 적게 나올 정도로 비가 많이 왔구나 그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지금은 전국적으로 너무 건조해가지고 그죠? 너무 걱정입니다. 사람도 많이 죽고 많이 다치고 그죠? 황망합니다. 저도 바닷가 앞에 이제 살다 보니까 예전에 큰 태풍 두 번 겪어봤었는데 자연 앞에서는 정말 인간이 나약한 존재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죠? 네, 빠른 대피밖에 없어요. 빠른 대피밖에. 자, 계속 더 볼게요. 자, 이건 총계정원장인데 이건 설명을 생략할게요. 근데 여러분들은 복습 차원에서 한 번씩 찬찬히 한 번씩 지켜보십시오. 짚어보십시오. 자, 예, 제가 이제 괄호를 달아놨거든요. 괄호 1, 저게 이제 괄호 1번 분개와 관련된 것들이에요. 그래서 현금 T 계정, 총계정원장, 외상매입금, 미지급금, 차입금, 외상매출금, 뭐 기말 이렇게 돼 있죠. 기말 금액이 이제 시산표로 이제 집계가 돼가지고 대체돼서 넘어가는 거예요. 이 기말 금액을 써야 대차가 일치하게 대차 평균의 원리가 성립하게 돼요. 그렇죠? 아무튼 요거는 여러분들을 스스로 하시고 저는 했다고 하고 했다고 치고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방금 했던 그 분개 자료를 가지고 총계정원장을 집계를 시켰고, 총계정원장 계정별로 집계를 시켰고, 그 총계정원장에 있는 금액에 차변 합계 금액, 대변 합계 금액, 그리고 잔액 금액을 집계를 해서 시산표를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시산표는 합계 시산표, 잔액 시산표, 합계와 잔액을 다 나타낸 합계 잔액 시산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업에서 합계 잔액 시산표를 제일 많이 쓰고 일반적으로 회계 담당자들은 합잔 합잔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합니다. 요게 바로 합계 잔액 시산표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시산표 등식이라는 거 잠깐 보여드렸었어요. 시산표 등식에서 수익과 비용을 뽑아내 가지고 손익계산서를 만들어내고요. 자산부채 자본을 뽑아내 가지고 재무상태표를 만든다 그랬어요. 한번 보세요. 손익계산서가 정말 이렇게, 아니, 합계 잔액 시산표가 이렇게 T 계정을 딱 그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차변 쪽에는 자산이랑 비용을 쭉 갖다 쓰는 거예요. 차변에 있는 숫자들만 보세요. 차변에 지금 숫자 들어가 있는 계정 과목들 한번 볼게요. 현금, 자산이죠. 외상매출금, 상품, 임차보증금, 비품, 자산이죠. 외상매입금, 여기서부터 부채죠. 그죠? 부채는 이쪽에 갖다 쓴다 또. 부채는 여기. 어? 교수님 위에 이거는 뭡니까? 차변 합계, 대변 합계. 그 netting 해가지고 차변에 잔액이 나왔다고. 아니, 자산은 차변에 쓰는 거 아닙니까? 대변에 했잖아. 반대편에 쓰면 감소하는 거라 그랬죠. 그죠? 즉 이 현금이 1억만큼 증가했고 7,600만큼 감소해서 기말 시점에 2,400만큼 남아있는 거죠. 이렇게 읽는 거예요. 됐죠? 아무튼 다시 돌아가서 자, 그래서 여기는 부채라 가지고 대변에 쓴다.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자본금 있네. 자본도 대변에 쓰네. 그죠? 자, 그 밑에 뭐 있는데? 매출이네. 수익. 수익 대변에 쓴댔다. 시산표 등식에. 그리고 그 밑에부터는 비용들이에요. 비용들은 다 차변에 갖다 쓴다. 그죠? 그러면 대차가 합계가 일치할 거예요. 당연하죠. 복식부기의 특징이라 그랬죠. 차변과 대변에 각각 같은 금액을 이중으로 쓰기 때문에 대차 평균이 무조건 일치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거래 이중성 뭐 이렇게도 표현을 했었고요. 됐죠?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손익계산서도 뽑아냈네요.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 보니까 매출액은 7,000이고요. 매출원가 4,000이고요. 그래서 매출 총이익이라고 표현합니다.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차감한 걸 매출 총이익이라고 표현합니다. 매출 총이익이 3,000이네. 3,000.
그 밑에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 판관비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 판관비에 인건비, 급여 나간 거 1,000만 원. 그리고 월세 임차료 1,200. 그래서 매출 총이익에서 판관비를 차감하면 영업손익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업손익. 그래서 영업이익이 1,800. 그 밑에 금융비용이라고 돼 있죠. 금융비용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영업외 비용, 영업외 비용에 이자 비용 같은 게 있었다 그 얘기예요. 이자 비용 같은 게. 아무튼 이자 비용 같은 게 있는데 여기서는 뭐가 있었지? 여기서는 아까 금융비용에 뭐가 있었지? 이자 비용이 200 있었네. 그죠? 이자 비용. 그리고 이자 비용을 차감하고 나면 이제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 이렇게 표현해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법인세 비용을 차감하는 거죠. 200만 원 아까 법인세 비용이 있었죠. 그죠? 그랬더니 당기순이익이 1,400 이렇게 나왔네. 됐습니까? 됐죠? 됐죠? 그런데 이건 엉터리라고. 기억나시죠? 사람 손이 두 군데 탄다 했죠. 어디에 두 군데 탄다 했죠? 요. 기업 1년의 경제적인 거래하는 사건을 가지고 인식과 측정하는 거. 분개한다고 표현하죠. 그죠? 분개를 조금 수준 높은 말로 바꿔서 표현하면 인식과 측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왜 그런데 자산 부채의 정의를 알아야 되는데 대면 강의로 하게 됐을 때 한번 자산 부채의 정의에 대해서도 언급을 조금 드릴 거예요. 아무튼 분개를 조금 수준 높은 표현으로 하면 인식과 측정이라더라. 즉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인식과 측정이 분개를 얘기하는 거구나. 같은 말이구나. 그래서 분개를 싹 갖다 모으면 분개장이 되지. 여기서부터는 이제 프로그램이 알아서 한댔죠. 여기가 우리 사람 손이 탄다. 또 어디가 사람 손이 탄다 했어요? 여기. 수정 전 시산표에서 수정 후 시산표로 바뀐다는 얘기는 뭔가 우리가 수정을 한다는 얘기지. 그 수정하는 걸 우리는 결산, 수정, 분개 이렇게 표현한다고. 됐죠? 그거 반영하는 걸 지금부터 연습해 볼 거예요. 그죠? 자, 재무상태표도 나타나 있네요. 재무상태표. 그래서 재무상태표 자산 다 갖다 쓰니까 1억 2,400. 그리고 부채 다 갖다 쓰니까 6,000, 자본 다 갖다 쓰니까 6,400. 여기에 나오는 이익잉여금 1,400. 이건 뭔데? 기초에는 없던 거예요. 그럼 언제 생겼는데? 방금 당기순이익 1,400. 당기순이익 1,400. 당기순이익 1,400. 그건 누구 돈이에요? 내 주머니, 내 돈이잖아. 내 돈. 내 돈. 그래서 내 자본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당기순이익이. 어떤 이름으로? 이익잉여금이라는 명목으로. 그래서 재무상태표에 계속 쌓여 있어요. 재무상태표는 첫 시간에 했었죠. 저량의 개념, 쌓을 자자, 스톡의 개념이다. 쌓인다고 이게. 이익잉여금이 자꾸, 자본이 자꾸 늘어나겠죠. 반대로 손실이 나면, 그죠? 자본이 감소할 수 있겠죠. 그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이건 실습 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습 2. 자, 실습 2. 자, 계속합니다. 실습 2. 자, 1번에 1월 1일 현금 5천만 원을 출자해서 회사를 설립했다. 그럼 현금 5천만 원, 자본금 5천만 원이 되겠죠. 그죠? 현금 5천만 원, 자본금 5천만 원. 빨리빨리 할게요. 괄호 2번 1월 1일 업무용 차량을 200만 원에 현금으로 구입했다. 자, 여기 분명히 사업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리고 법인 사업체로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법인 형태로 운영하시는 분들 법인세 신고 다 하셨는가 모르겠네요. 저는 아직도 하고 있어요. 자료 정리가 아직 다 덜 돼가지고 올해는 유난히 조금 힘들게 느껴지네요. 아무튼 그 우리 세금 신고할 때 나오는 업무용 승용차 규정, 그걸 또 올리시면 안 돼요. 여기는 그런 개념으로 얘기한 게 아니에요. 예? 됐죠? 그냥 회사에 쓸 차량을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회사에 쓸 차량을 200만 원 현금으로 구입했다. 동차량은 5년간 사용할 수 있다더라. 내용연수가 5년인가 보다. 5년 후에 가치는 어때? 잔존 가치는 없다. 그 얘기야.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감가상각을 해가지고 비용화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일단 200만 원을 구입했으니까 차변은 차량 운반구 200만 원, 대변에는 현금 200만 원, 차량 운반구 200만 원, 현금 200만 원. 됐죠? 자, 그 다음 괄호 3번 상품 100개를 60만 원에 외상 매입했다. 그러면 차변에는 상품이 60만 원치만큼 증가할 거고 대변에는 외상 매입금 혹은 매입 채무라는 부채가 60만 원만큼 증가할 거예요. 됐죠? 자, 이 사람은 외상 매입금 계정 과목을 쓰기로 했네요. 자, 그 다음 3월 1일 A은행으로부터 현금 1,000만 원을 연 이자율 9%로 3년간 차입했대. 이자는 차입일로부터 1년마다 지급하니까 다음 연도 3월 1일이 돼야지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할 거예요. 지금은 차입금에 대한 회계 처리만 하면 돼요. 그러면 차변에 현금 1,000만 원이 들어올 거고요. 대변에는 차입금이라는 부채가 1,000만 원만큼 증가할 거예요. 현금 1,000만 원, 차입금 1,000만 원, 뭐 장기 일해나, 뭐 장기 뭐든 뭐. 네. 자, 그 다음 3월 15일 상품 250개를 100만 원의 현금으로 구입했다. 그러면 상품이 차변에 100만 원만큼 증가할 거고 대변에는 현금이 100만 원만큼 나갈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 3월 26일 B 회사에 상품 100개를 개당 8,000원에 판매하기로 계약했대. 그러면 80만 원치네. 80만 원치. 상품 인도일은 4월 10일이고 인도 후 4개월 후에 판매 대금을 받기로 했다. 되죠? 그죠? 그럼 오늘 3월 26일은 뭐 한 날이야 도대체? 계약을 한 날이네. 계약을. 그죠? 자, 제품 판매로 인한 수익이라는 매출을 인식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도대체 이 매출이라는 수익을 언제 인식할 거냐라는 시점의 문제예요. 시점을 딱 정해야 된다고. 시점을. 지금 현재 개정이 된 국제회계 기준. 자, 국제회계 기준에 기준서에 그 수익 기준서가 2019년이 맞을 거예요. 제 기억에. 2019년에 전면 개정이 일어났어요. 전면 개정. 2019년 좀 더 됐나? 아무튼 어떻게 전면 개정이 일어났냐면 수익이라는 기준서가 빠지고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이라는 파트 기준서로 바뀌었어요. 기준서가 전면 개정이라는 얘기도 어떤 얘기냐면 여러분, 책장이 이래 있어. 책꽂이가. 책꽂이에 책들이 가득 꽂혀 있는 거예요. 책꽂이 책들이 가득 꽂혀 있는데 이 책들 중에 수익이라는 책이 있어요. 수익이라는 책을 갖다 빼가지고 불태워서 소각시켜서 없애버리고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이라는 새로운 책을 여기에 갖다 넣었다 그 얘기예요. 즉 전면 개정 완전 바뀌었다 그 얘기예요. 그렇지만 기존은 그대로 가요. 기존은 그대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전 기준서상 표현을 조금만 쓸게요. 지금 현재 개정된 기준서에는 그런 표현을 안 쓰거든. 그럼 예전 기준서에는 어떤 표현을 썼는데 수익이라는 매출을 인식하는 시점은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한 시점에 인식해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럼 도대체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한 시점은 도대체 뭐냐 이거야. 너가 물건을 팔 때 물건을 넘겨주는 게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면 물건을 넘겨줄 때 매출이라는 수익을 인식해라. 이런 걸로는 인도 시점, 인도 기준 이렇게 표현해요. 아니다. 돈을 받는 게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더라. 돈을 받을 때 수익이라는 매출로 인식해라. 이렇게 하는 걸 현금 회수 기준 이렇게 표현해요. 아니다. 우리 회사는 이 제품을 딱 완성을 시켰을 때 그때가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더라. 그러면 완성 기준으로 인식해요. 아니야. 우리 회사는 이거 한참 걸리거든 만드는데 만드는 족족 기성고가 얼마만큼 완성이 됐는지 그거에 따라 가지고 수익이라는 매출액을 인식할래. 이렇게 하는 게 진행 기준이에요. 진행 기준. 들어보셨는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현재 일반적인 재고자산 판매와 관련된 수익 인식기 시점은 인도 기준을 제일 많이 씁니다. 원칙이 인도 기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3월 26일에 상품 100개를 판매하기로 계약했고 상품 인도는 언제? 4월 10일에 상품이 인도된다고. 즉 4월 10일에 분개를 끊어야 돼요. 그럼 오늘은 그냥 구두 계약을 한 거라니까. 계약. 그래서 오늘은 분개가 발생하지 않아요.
됐죠? 됐죠? 그리고 인도 후 4개월 후에 판매대금 받기로 했으니까 거래 자체도 외상거래네요. 그죠? 자, 괄호 7번에 4월 10일 됐네. B회사에 판매기로 하기로 한 상품 100개를 인도를 했대. 그러면 요때 인도 시점 매출이라는 수익을 인식한다고. 얼마? 100개 8,000원. 80만 원이라는 매출 수익을 인식하고 대금은 외상이니까 매출채권 혹은 외상매출금 이렇게 잡으면 돼요. 그래서 외상매출금 매출 이렇게 잡는다. 됐죠? 우리 아까 연습했었죠. 어떤 연습했었는데 매출이라는 수익을 인식하면 그 밑에 매출원가라는 수익에 대응시키는 원가를 가지고 와야 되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조금 이따 합니다. 왜 조금 이따 하는데 물건을 판매하는 게 여러 번이야. 여러 번이야. 그리고 물건을 사오는 것도 여러 번이고 사오는 거 나가는 거 빈번해. 빈번해. 그래서 이건 나중에 집계를 한다고. 나중에. 지금은 여기 밑에 매출원가라는 계정 과목 안 달 거야. 안 달 거야. 그죠? 자, 그 밑에 괄호 8번 광고비 돼 있는데 여기서는 잠깐 끊었다가 하시죠.